안녕하세요, 임헌수입니다.
예, 안녕하세요. 최규문입니다.
예, 어, 저희가 이번에 페이스북, 인스타그램 통합 마케팅이라는 책을 함께 쓰게 됐습니다.
저희가 만난 게 한 일 년 됐죠?
예, 예, 예.
예, 그 작년 추석 무렵에 만나서 그 페이스북, 인스타그램 그 통합 마케팅 과정이라는 그 강의를 몇 차례 같이 진행을 하다가 어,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좀 많으셔가지고 아예 그냥 그 교재 삼아서 책을 한권 같이 좀 냅시다 해가지고 예, 의기투합해서 예, 이번에 나오게 됐습니다. 십일월쯤 나오려나요? 예.
네, 십일월 초에 어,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아, 이 책은 쇼핑몰이나 어, 스마트 스토어를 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시도록 그 부분을 좀 집중적으로 다뤘습니다.
아무래도 페이스북 쪽 양이 조금 많습니다. 어, 지금 페이스북하고 인스타그램이 그 하나의 플랫폼으로 예, 굴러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어서 그 베이스에 해당하는 부분들을 좀 집중적으로 설명을 하다 보니 길어졌고요. 그리고 인스타그램 또 내용 아주 알차잖아요. 예.
알차답니다. <laughs>
<laughs> 어쨌든 그 두 권의 내용을 예, 한 권에 그 담다 보니까 볼륨은 조금 더 늘어나는 측면이 있는데 그래도 예, 가격은 한 권 값입니다.
네. 어, 이미 기존의 페이스북 책, 그리고 저도 인스타그램 책을 냈었습니다만 그게 이 년 전 얘기고 그 이후로도 굉장히 많은 부분들이 변화가 됐기 때문에 최신 흐름을 어, 파악하시려면은 꼭 한번 읽어보는 것도 좋겠다고 생각이 듭니다.
네. 너무 이제 광고의 그 비용, 예, 부담을 최대한 좀 덜면서 우리 스스로 할 수 있는 부분들에 집중을 뒀으니까요. 많이 좀 사랑해 주시면 예, 고맙겠습니다.
예, 십일월 초에 서점에서 뵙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